잘못해서 그 부분은 애초에 편집이 될 것 같고요.
여기요. 이거 다 빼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손 아파요.
네, 알겠습니다.
손을 기부스했는데 어떻게 이런 기부스를 옛날에 한 사람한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?
네, 전 교통사고 났고요.
아, 물어봤어요.
저도 님 그거 뭐 한다는 거 안 물어봤어요.
따라하지 마, 임마!
따라할 거야, 임마!
기다려봐. 아니, 이런 저기 자국이 없는 것을 봤다!
안 돌아가.
응, 이기죠? 여기 있으면? 왜냐고? 발판이 있으니까. 에? 에?
어, 떨어져 버렸습니다, 여러분.
오버 피니시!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에요. 우리 애기 아니에요.
네, 아니에요. 오브이지스가 더 유리한 거 아닙니까?
야, 잠깐만, 이거 바꿔야 돼.
네, 알았습니다. 다 빼게요.
안 돼요, 뭐 하세요?
다 뺄게요. 일단 다 뺐고요.
야, 누가 허락도 없이 이걸.
야, 이거 바꿔야지 무한하지.
맞아, 무한해야지. 자, 잠깐만 멈춰주세요. 네, 이제 무한베이를 켰고요.
아니, 이러면 어떡해요.
어, 나왔네요.
아, 자리 뺏지 마. 그럼 죽어. 왜 한 명 아웃. 저 갑니까?
네, 가세요.
근데 왜 안 움직여요?
아, 잠깐만요, 여러분.
오!
아, 이, 이 팽이 공간은 너무나도 좁습니다. 지금.
와.
지금 제가 한 곳에서 다 하고 있고요.
진짜. 이 핵 진짜 쓰레기다.
저도 지금 움직이고 싶은데 지금 여기 꼈어요.
야, 이 새끼야!
저기요, 저, 님! 저 좀 빼주세요. Thank you.
어, 이겼다!
지금, 아!
이겼다!
최초로 로우팽이를 이겼습니다. 자, 멈춰주시죠. 지금 로우팽이는 뒤집어진 상태고요. 자, 보이시죠? 요 로우팽이가.
바퀴가 돌아갔어요.
그럼 어 최강 팽이를 이긴
어, 이제 최강팽이들이 이겼습니다.
그 그리고 그 팽 그 팽이를 이긴 자들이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일 대일 배틀 시작하겠습니다.
이거 약한 건데!
레디.
힘을 쓰라면 안 돼요?
이겼다!
준미스.
저 발로 맞았는데?
준미스.
저거 승리 아니야?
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오지가
Three, two, one, go.
자, 시작하자마자 바로 나갔습니다. 캐릭터 아킬레스 오피씨 일 점.
어, 아파.
아직 일 점, 삼 점 되기 때문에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.
걱정도 안 해주시네요. 아이, 파이어! 좀 왜 이거 빼!
Ready, ready, set, 쓰리, 투, 원,
이자고! 쓰리, 투,